아, 아가, 아가, 어, 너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 아빠! Number, number one 이리 와. 아빠, 빨리 와. Number one 떨어져. 큰일 나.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기야, 도와줘. 자기야, 어. 아빠한테 와, 빨리 와. 어, 빨리 와. 빨리 와. 그 떨어지면 큰일 나. 아, 미치겠네, 진짜. 빨리 와요. 이리 와, 밥 먹자. 이리 와. 아빠한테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빠한테 와. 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와. 두 마리 다 아빠한테 와. 밥 먹자. 떨어지면 큰일 난다. 빨리 와요. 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빨리 와. 떨어진다. 제발 좀. 이리 와. 아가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그렇지.
아이고.
빠질 거지.
아니, 진짜. 아,
어떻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어. 여기, 여기 타고 올라왔나 봐. 잡을 수가 있어야지. 저쪽으로 안 오네.
간식으로 유인해야지. 야이씨, 너는 혼날래? 아휴, 진짜 속이 탄다, 속이 타. 다치면 어쩌려고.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야, 야! 아유, 또 저쪽에서 놀고 있네, 또. 아, 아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니네 둘은 여기 있고, 둘은 저쪽 가서 놀고 있고. 응? 아휴, 빨리 일로 안 와. 새우 줄까? 새우? 새우 줄까? 안 돼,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저, 두 마리는 저 밑에 저기서 놀고 있다.
어, 애들 때문에 그래. 이리 와, 이거 먹자.
여기 올라오고 싶어가지고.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아가! 쪼쪼쪼 이거 먹자. 쪼쪼쪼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빨리 와. 야, 어. 아유, 맛있다. 다른 거 줄까? 연어 맛 싫어? 어, 맛있지? 아가! 예쁜 척도 와. 같이 잡아야 되는데. 이리 와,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야, 맛있다. 얌얌.
일로 와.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응? 간식 먹을까? 일로 와. 이쁜 척. 너 이쁜 척이지? 이쁘면 다냐? 다야? 이놈의 새끼 지금 야심한 밤에 너, 어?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 아니 너 타잔이냐? 더 이상 올라갈 데도 없어. 빨리 와. 동생들 다 내려갔는데 니 혼자 지금 뭐해? 빨리 와.
추루 어딨어?
여기.
예쁜 차. 예쁜 차. 이거 먹자. 빨리 와, 예쁜 차. 빨리 와. 빨리 와. 예쁜 차. 응, 이거 빨리 와, 빨리 와. 오, 빨리 와, 빨리 와. 어, 빨리 먹어, 이러지 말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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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까이 와서 먹어. 다 먹으면 잡을게. 이 새끼. 나와, 이 새끼야. <laughs> 나와, 이 새끼야.
으, 정말 아주 적당히 좀 하세요. 이쁜 척. 네? 응? 응, 이렇게 적당히가 없냐?
범이하고 만나봐. 범이 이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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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왔어. 아이고야, 시겁했네, 시겁했어. 그거 왜 올라가? 넘버원하고. 이 새끼 정말. 네 엄마 어디 갔노? 아휴, 적당히 좀 해라, 얘들아. 적당히 좀. 네 엄마 어디 갔노? 삼색아, 네 엄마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삼색아, 네 애들 이 층에 올라가 있는데 잠이 오나? 잠이 오나, 임마? 오줌이지? 똥 아니지? 오줌일 거야, 그지? 음. 그래 그래, 오줌은 거기 싸도 돼. 똥은 멀리 가서 싸. 그렇지. 니 뭐 하는데? 니 뭐 하는데 지금 여기서? 이슬 먹고 있나? 야 임마. 아 정말.
구멍을 뚫어놔야 되나 여기? 구멍을 뚫어야 되겠네. 자꾸 여기 이슬 먹지 마. 여기 물 먹는 데가 아니야 얘들아. 여기 물 먹는 데가 아니라고 이 새끼들아. 응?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저거 한번 타고 놀아봐. 삼색아, 애들 다 어디 갔노? 삼색아, 니 저거 미끄럼틀 한번 안 타볼래? 몸은 무겁겠지만 한 번만 타줘라, 애들 앞에서. 응? 응? 살이 쪄가지고 탈 수 있겠나? 한 번만 타보라. 나를 위해서 한 번만 타주면 안 되겠나? 저 봐봐. 저 괜찮다 이거. 응? 안 되겠나? 야, 좀 놀아보라고 저기 가서. 어? 안 되겠다. 니들 이리 와. 니들 이리 와. 안 되겠다. 니 아빠의 성의를 무시하는 거다 이거는. 니는 아빠의 성의를 무시하는 거다. 알겠나? 어때? 너도 이리 와. 너도 이리 와. 무시하는 거야. 내려오지 마. 올라가. 어? 믿을 건 너밖에 없다. 넘버 포. 뛰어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역시 우리 넘버 포. 그렇지. 이 새끼들. 괜찮지? 어? 나쁘지 않지? 뭐 계단도 있고 임마. 이렇게 하면 되지 뭐. 뭐 계단으로 왜 내려오나. 지금 미끄럼틀 있는데. 한번 올라가봐. 그렇지. 이제 이제 좀 탈 줄 아네, 새끼들. 괜찮지, 넘버원.
야, 눈깔이. 눈깔이 너도, 너도 안 타봐. 눈깔이 너도 안 타봐. 이렇게 놀지 말고 메뚜기만 잡아서 뭐 할 거야. 어? 메뚜기만 잡지 말고 너도 한번 타봐. 오, 저거 저거 봐라. 예쁜 척 봐라. 예쁜 척 봐라. 엄청 잘 탄다. 눈깔이도 한번 타봐. 오, 이거 눈깔이도 잘 타네. 응? 그렇지. 예쁜 척 그렇게 노는 거야. 눈깔이도 한번 내려와봐. 괜찮아. 눈깔이도 한번 내려와봐. 계단이 좋아. 예. 쫄보새끼. <laughs> 야, 또 나무 타고 올라간다, 또. 아이, 너무 새끼들 미끄럼틀 만들어 줬는데도 나무 타고 올라가네, 저거. 죽일 거야? 목을, 목을 왜 이렇게 물어? 어? 놔줘. 놔줘. 예쁜 척. 간다. 간다, 이 녀석들아. 엄마 좀 귀찮게 하지 마, 임마. 눈깔이. 아이고야.